업그레이드 완료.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저그 군단이여, 밀어붙여라. 아르드는 오늘 죽는다.
깃발을 휘날리며
적들이 입구 세 곳을 모두 공격하려 한다.
깃발을 휘날리며
맞서 싸워라, 형제들이여.
업그레이드 완료.
십칠 대 상태 좋습니다. 명령대로 전진.
공허의 수정이 아몬 주위를 회전하며 공허의 방어막을 생성하고 있어.
계속하자고.
수정 움직임이 지상을 스쳐 지나가겠지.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업그레이드 완료. 그때가 바로 수정을 파괴할 기회야.
십칠 대 일도 문제 없어. 황제님이십니까? 십칠 대 일도 문제 없어.
첫 번째 수정이 곧 우리의 공격 사거리 안에 들어왔다.
황제님이십니까? 상태.
나의 전사들이 곧 공격을 개시한다.
업그레이드 완료. 연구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업그레이드 완료.
분쇄자를 또 하나 쓰러뜨렸다. 이 괴물들은 정말 끝이 없군.
명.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분쇄자가 쓰러졌다.
업그레이드 완료. 연구 완료.
분쇄자를 처치했다. 하지만 아직 끝난 게 아니다.
중. 분부대로.
분쇄자를 쓰러뜨렸다.
네. 준비 완료.
안 되겠는데요. 막혔어요.
주의사항은? 네. 준비 완료. 계속 명령 대기 중. 전진. 분부 십칠 일도 문제 없어.
업그레이드 완료.
모두 힘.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언제 어디서나 모두 힘. 빠른 강하다. 무슨 일이 있어도
잘했다, 용맹한 전사들. 아몬의 분쇄자들은 기사단의 상대가 못된다.
업그레이드 완료.
전진.
훌륭한 공격이었다.
주... 상태 좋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깃발을 휘날리며 상태 좋습니다.
넌 틀렸다.
계속하자고.
마침내 우린 한 발 더 나아갈 자유를 얻었다.
명령 대기. 함께 싸운다.
넌 우릴 막지 못할 것이다.
계속하자고. 모두 길을
업그레이드 완료.
긴 기다림 끝에 드디어 승리가 코앞이야. 놈이 불안해하고 있다.
저도 를 위
내가 노리고 있다는 걸 알아.
비켜라. 무슨 일이 있어도
연구 완료.
분쇄자가 또 나타났습니다. 어찌해야 할지 아시겠지요?
업그레이드 완료.
그래, 나약하고 보잘것없는 존재.
업그레이드 완료.
망가진 순환의 실패작이.
업그레이드 완료. 업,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르타니스, 그쪽 근처에서 균열이 열리는 게 감지됩니다. 공허 분쇄자입니다.
분쇄자가 쓰러졌다.
베스핀 업그레이드 완료. 연구 완료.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분쇄자를 쓰러뜨렸다.
언
아몬이 공허 분쇄자를 또 보냈습니다.
황제님
차원로가 파괴되기 전에 놈을 처치하십시오.
업그레이드 완. 연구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잘했다. 공허 분쇄자를 제거해.
무슨 일이
계속 싸워라, 전사들이여.
업그레이드 완료.
공허 분쇄자가 또 하나 나타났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공격 요청!
업그레이드 완료.
내 위치로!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전진 준비 완료.
안 되겠는데요. 막혔어요.
명령대로. 주의사항은 깃발을 휘날리며
업그레이드 완료.
언제 어디서나 상태 십칠 대 일.
분쇄자를 처치했다. 하지만 아직 끝난 게 아니야.
젤나가는 형체를 잃으면 공허로 돌아간다.
무슨
이곳에서 난 영원히 살겠지.
업그레이드 완료.
안타깝게도 난 그러지 못할 것이야.
업그레이드 완료.
무슨 일이 있어도 코랄은 강한 얌
사방에 적이다.
공허 분쇄자가 나타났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또 길을 비켜라.
광물이 부족. 업그레이드 완료.
무슨 일이 있어도
광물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평화를 위하여.
업그레이드 완료.
분쇄자를 처치했다.
코랄은 강하다.
하지만
힘이 빠지는 게 느껴진다, 나로드.
무슨 일이 있어도 어디서나 전력을 다해.
업그레이드 완료.
모두 비켜라.
아직 끝난 게 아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전력을 다해. 코랄은 강하다.
광물이 부족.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허 분쇄자가 소환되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위하여 모두 길 이제 어디서 모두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분쇄자를 쓰러뜨렸다.
젤나가는 경지를 이루면 공허로 돌아간다. 이곳에서 난
업그레이드
장군님을 위하여.
영원히 살겠지. 안타깝게도 넌 그러지 못할 것이야.
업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우리가 상급
분쇄자가 또 나타났습니다.
날 조롱하는구나.
어찌해야 할지 아시겠지요?
안 그래.
아니, 잘자란 말을 하러
얌전히 있으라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왔다, 이 망할 놈아.
전력을 다해.
업그레이드 완료.
분쇄자가 쓰러졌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르타니스, 그쪽 근처에서 균열이 열리는 게 감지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공허 분쇄자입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부족. 업그레이드 완료.
잘했다, 용맹한 전사. 아몬의 분쇄자는 기사단의 상대가 못 된다.
을 다해. 명령대로. 명대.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몬이 공허 분쇄자를 또 보냈습니다. 차원로가 파괴되기 전에 놈을 처치하십시오.
업그레이드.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르테미스,
잘했다.
인간적이야.
그쪽 근처에서 균열이 열리는 게
공허 분쇄자를 제거해.
위하여.
감지됩니다. 공허 분쇄자입니다.
계속 싸워라, 전사들이여.
하고.
잘했다, 용맹한
효과가
업그레이드 완료.
전사.
대단한데?
아몬의 분쇄자는
언제 어디서나.
광물이 부족합니다.
기사단의 상대가 못 된다.
전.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공허 분쇄자가 또 하나 나타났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몬이
광물이
분쇄자를 또 하나
공허
부족합니다.
쓰러뜨렸다.
분쇄자를 또 보냈습니다.
이 괴물 정말 끝이 없군.
차원로가 파괴되기 전에 놈을 처치하십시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잘했다. 공허 분쇄자를 제거해. 계속 싸워라, 전사들이여.
네. 사방이 적이다. 오늘
업그레이드 완료.
언제 어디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아르테미스, 그쪽 근처에서 균열이 열리는 게 감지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코랄은
공허 분쇄자입니다.
분쇄자가 쓰러졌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공허 분쇄자가 나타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광물이 부족합니다.
어디서나 코랄은 강하다. 언제
업그레이드 완료.
분쇄자를 쓰러뜨렸다.
인력을 다해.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광물이 부족합니다.
전력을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공허 분쇄자가 또 하나 나타났습니다.
광물이
평화를 위하여. 명령 대기 중.
분쇄자가 쓰러졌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있어도
광물이 부족합니다.
황제님이십니까? 함께 싸운
아몬이 공허 분쇄자를 또 보냈습니다.
위하여.
차원로가 파괴되기 전에 놈을 처치하십시오.
광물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잘했다. 공허 분쇄자를 제거해.
광물이 부족합니다.
계속 싸워라 전사들.
전력을 다해. 언제 어디서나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공허 분쇄자가 소환되었습니다.
평화를 위하여. 전력. 코랄은 강하다.
업그레이드 완료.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평화를 위하여.
잘했다 용맹한 전사들. 아몬의 분쇄자들 기사단의 상대가 못 된다.
어디서나 전력을 다해. 길을 비켜라. 코랄은 강하다. 이건 비인간적이야.
아르타니스, 그쪽 근처에서 균열이 열리는 게 감지됩니다.
무슨 있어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허 분쇄자입니다.
네. 명령 대기 중.
잘했다 용맹한 전사들이.
네.
아몬의 분쇄자들 기사단의 상대가 못 된다.
명령 대기 중. 깃발을 휘날리며
업그레이드 완료.
코랄
업, 광물이 부족합니다.
전력을 다해.
업그레이드 완료.
이건 비인간적이야. 무슨 무슨
업그레이드 완료.
분쇄자가 또 나타났습니다. 어찌해야 할지 아시겠지요?
길을 비켜라.
공허 분쇄자가 나타났습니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잘했다. 공허 분쇄자를 제거했다.
상태 좋습니다. 함께 싸운다.
계속 싸워라 전사들이.
광물이 부족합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광물이 부족합니다.
평화를 위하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분쇄자가 쓰러졌다.
코랄은 강 함께 싸운다. 전력을 다해. 언제 어디서나
업그레이드 완료.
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서나 평화를
광물이 부족합니다.
코랄은 강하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모두
업그레이드 완료.
공허 분쇄자가 또 하나 나타났습니다.
적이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분쇄자를 쓰러뜨렸다.
업그레이드 완료.
오늘 상대는 누구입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위험 지역으로 들어간다. 고 사방에 적이다. 언제 어
광물이 부족합니다.
언제 어디서나 코랄
광물이 부족합니다.
일대 제 없어.
업그레이드 완료.
언제 어디서나
아몬이 공허
모두 길을 비켜라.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분쇄자를 또 보냈습니다. 차원로가 파괴되기 전에 결정의 순간이.
십칠 대 일도 문제 없어. 얌전히 있으라고.
그대에게 필요한 시간을 벌어보겠어.
평화를 위하여. 오늘 상대는 누구입니까?